그림 원기둥의 일부를 원기둥의 회전축과 평행 또는 수직으로 잘라낸 입체도형이다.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먼저 이 밑넓이 볼게요. 밑넓이 여기도 있고요. 자, 이쪽도 있는데 요거하고 자, 요거하고 합치면 이 원넓이 하나 나옵니다. 이거랑 똑같은 원넓이. 그래서 원넓이가 자, 6의 제곱 36이니까 36파이인데 이쪽도 36파이예요. 이게 두 개 더하면은 72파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 볼게요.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 옆넓이를 제가 이쪽 부분하고 요 조그만 부분 두 개로 나눠 보겠습니다. 이쪽 부분에 자, 옆넓이를 먼저 구해 볼게요. 이쪽 부분 옆넓이는요, 전개도를 한번 먼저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, 자, 높이가 15cm. 그 다음에 이 가로 길이는 자, 이 둘레의 길이, 원의 둘레의 길이입니다. 2 곱한 다음에 파이 붙이면 12파이가 되겠죠. 그래서 곱하면은 12 곱하기 15를 해보면 2, 5, 10에 6, 2, 1이니까 180이 되겠네요. 이 넓이가 180파이가 됩니다. 더하기, 자, 이쪽을 좀 잘 보셔야 돼요. 이거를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은 모양이 이렇게 원이 있고요. 밑넓이 원 모양이 나오고요. 지금 잘린 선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6이에요. 6. 길이가 6. 근데 이 원의 반지름도 6입니다. 이렇게. 자, 66이면 여기 666이면 이게 정삼각형이 되죠. 정삼각형이 돼서 여기가 60도가 됩니다. 그림이 조금 정삼각형스럽지 않으니까 제가 좀 바꾸겠습니다. 이렇게 돼서 자, 666 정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 자, 이 각이 60도가 돼요. 자, 60도가 되고 이 호의 길이, 자, 이 호의 길이는 전체 둘레의 길이가 12파인데요. 이거에 자, 60도, 360분의 60을 곱하면 되는데 360분의 60이 6분의 1입니다. 12파이죠. 12파이 곱하기 6분의 1 해주면 2파이. 그래서 이 호의 길이가 2파이가 돼요. 그러면은 아까 요쪽 작은 요쪽의 옆넓이가 자, 이렇게 되는데, 자, 요 길이요. 자, 요 길이는 18에서 여기 15를 빼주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높이에 해당되는 게 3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에 자, 둘레의 길이, 호의 길이죠. 호의 길이. 자, 여기 요거나 뭐 요거나 똑같은 겁니다. 그래서 여기 2파이. 그래서 곱하면은 6파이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쪽 직사각형 넓이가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. 자, 여기는 자, 여기 6이고요. 이쪽 길이가 방금 이거 빼면 3이었죠.
그래서 3 곱하기 6 해서 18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다 더하면 되겠죠. 72에 180 더하면요, 252파이. 여기에 6파이 더하면 258파이 이렇게입니다. 그래서 258파이 더하기 18. 그리고요, 넓이는 제곱센티미터. 그래서 답은 이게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